만약 당신이 지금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전에는 절대 수술 동의서에 사인하지 마십시오. 저는 대학병원에서 25년간 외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수술을 집도했고 동료 의사들과 수술실에서 나누는 대화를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사들은 자기 부모님께는 절대 권하지 않는 수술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수술들은 병원 수익의 80%를 차지하지만 실제로는 환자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거나 오히려 더 큰 합병증을 불러올 수 있는 수술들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봐왔고 불필요한 수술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을 너무나 많이 목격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의 어르신들은 회복력이 젊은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수술 후 합병증이 발생하면 그 여파가 훨씬 심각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의료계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이지만 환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내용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들이 불필요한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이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술은 무릎 관절경 수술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무릎이 아프다고 병원에 가면 거의 대부분 이 수술을 권유받으십니다. 의사들은 관절경으로 들어가서 달아있는 연골을 다듬고 염증을 제거하면 통증이 사라진다고 설명합니다. 작은 구멍만 뚫으면 되니까 간단하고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2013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시행한 관절경 수술은 위약 효과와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수술을 해도 안 해도 통증 개선 정도가 똑같다는 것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67세 김모 할머니께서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 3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무릎 관절경 수술을 받으셨는데 수술 직후에는 괜찮은 것 같았지만 6개월 후부터 통증이 다시 시작되었고 오히려 수술 전보다 더 심해졌다고 하셨습니다. MRI를 찍어보니 수술 부위에 감염 흔적이 있었고 연골 손상이 수술 전보다 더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셔야 했는데 만약 처음부터 물리치료와 운동치료로 관리하셨다면 적어도 5년은 더 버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무릎 관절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닳게 되어 있습니다. 60년 넘게 우리 몸을 지탱해온 관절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관절경 수술로 일시적으로 염증을 제거하고 연골을 다듬어도 근본적인 퇴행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수술 과정에서 관절 내부에 추가적인 자극을 주게 되고 감염의 위험도 있으며 수술 후 재활 과정에서 근육이 약해지면서 장기적으로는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미국 정형외 과학회에서도 2013년부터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관절경 수술을 권장하지 않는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무릎 통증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체중 관리와 근력 강화입니다. 무릎 주변 근육, 특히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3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씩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 타기 같은 저충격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수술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글루코사민이나 콘드로이틴 같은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히알루론산 주사를 맞는 것이 수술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술은 척추유합술입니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리다고 병원에 가면 MRI를 찍고 나서 디스크가 나왔다며 척추유합술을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척추관 협착증이 있으면 수술하지 않으면 나중에 하반신 마비가 올 수 있다고 겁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척추유합술이 필요한 경우는 전체 허리 통증 환자의 5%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정형외과 교수님은 자기 어머니가 척추관 협착증 진단을 받았을 때 절대 수술하지 말고 주사치료와 물리치료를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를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척추유합술은 2개 이상의 척추뼈를 금속 나사로 고정시키는 수술인데 고정된 부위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 위아래 척추에 부담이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후 5년 이내에 인접 분절 질환이라고 해서 고정된 부위의 위나 아래 척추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40%나 됩니다. 그러면 또 수술을 해야 하고 결국 척추 전체가 금속으로 고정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대구에 사시는 71세 박모 할아버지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년 전에 척추 유합술을 받으셨는데 처음에는 통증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3년 후부터 고정된 부위, 바로 위쪽 척추에서 또 통증이 시작되었고 다시 MRI를 찍어보니 새로운 협착이 발생했습니다. 의사는 추가 수술을 권했지만 이번에는 수술을 거부하고 비수술 치료를 선택하셨습니다. 신경 차단술과 물리치료, 그리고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을 꾸준히 하신 결과 지금은 일상생활에 큰 불편 없이 지내고 계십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입니다. 한번 금속으로 고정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은 신경 차단술, 고주파 치료, 도수 치료 같은 비수술적 치료로도 충분히 호전됩니다. 실제로 2019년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척추관 협착증 환자의 70% 이상이 비수술 치료만으로도 증상이 호전되었다고 합니다. 수술은 정말 보존적 치료를 6개월 이상 해도 효과가 없고 대소변 장애나 하지마비 같은 심각한 신경 증상이 있을 때만 고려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백내장 수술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의아해하실 겁니다. 백내장 수술은 안전하고 효과적인 수술로 알려져 있지 않냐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백내장 수술 자체는 매우 발전한 수술이고 성공률도 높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너무 이른 시기에 수술을 권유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50대 후반부터 백내장 진단을 받고 수술을 권유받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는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는 초기 백내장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안과에서 일하는 제 동료 의사는 자기 아버지가 백내장 진단을 받았을 때 시력이 0.5 이하로 떨어지고 일상생활에 실제로 불편함을 느낄 때까지 기다리라고 조언했습니다. 왜냐하면 백내장 수술은 자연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 수정체를 넣는 수술인데 한번 자연 수정체를 제거하면 다시 돌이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술 후 합병증으로 안구 건조증, 빛번짐, 망막 박리, 안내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수술 후 당뇨 망막증이 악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69세 최모 할머니는 양쪽 눈 백내장 수술을 받으신 후 심한 안구 건조증과 빛번짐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수술 전에는 단지 약간 뿌옇게 보이는 정도였는데 병원에서 빨리 수술하지 않으면 나중에 더 어려워진다고 해서 서둘러 수술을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인공 눈물을 하루에 10번 이상 넣어야 하고 밤에 운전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빛번짐이 심합니다. 차라리 조금 더 기다렸다가 정말 필요할 때 수술할 걸 하고 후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백내장은 나이가 들면 누구에게나 생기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입니다. 60대의 60%, 70대의 70%가 백내장이 있지만 모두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초기 백내장은 자외선 차단 안경을 쓰고 항산화 영양제를 복용하고 정기적으로 검진만 받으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수술은 시력이 0.4 이하로 떨어지거나 책을 읽기 힘들거나 운전에 지장이 있을 때 고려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갑상선 결절 제거 수술입니다. 건강검진에서 갑상선 초음파를 하면 10명 중 4명 정도가 갑상선 결절이 발견됩니다. 그러면 의사들은 혹시 암일 수 있으니 조직검사를 하자고 하고 조직검사 결과 암으로 나오면 바로 수술을 권합니다. 하지만 갑상선암은 거북이암이라고 불릴 정도로 진행이 느린 암입니다. 특히 1cm 이하의 미세유두암은 평생 아무 문제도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실제로 일본과 미국에서는 1cm 이하의 저위험 갑상선암은 수술하지 않고 적극적 감시라고 해서 6개월마다 초음파로 추적 관찰만 하는 것이 표준 치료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10년 동안 적극적 감시를 해도 암이 진행한 경우는 10%도 되지 않았고 그때 수술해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발견 즉시 수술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58세 이모 선생님은 건강검진에서 0.7cm 갑상선 결절이 발견되어 조직검사를 했고 유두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당연히 수술해야 한다고 했지만 이 선생님은 인터넷으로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적극적 감시를 선택하셨습니다. 5년이 지난 지금도 암의 크기는 거의 변하지 않았고 림프절 전이도 없습니다. 만약 수술을 했다면 평생 갑상선 호르몬제를 먹어야 했을 것이고 목에 수술 흉터가 남았을 것이며 재발 방지를 위한 방사성 요오드 치료까지 받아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갑상선을 제거하면 평생 매일 아침 공복에 신지로이드라는 갑상선 호르몬제를 먹어야 합니다. 이 약은 식사 30분 전에 먹어야 하고 칼슘이나 철분제와는 같이 먹으면 안 되며 용량 조절을 위해 정기적으로 피검사를 해야 합니다. 수술 후 5년 이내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 증상으로 체중 증가, 무기력, 변비, 추위를 많이 타는 증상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 필요한 수술이 아니라면 이런 불편함을 평생 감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궁근종 제거 수술입니다. 50대 초반, 폐경 전후 여성분들이 산부인과 검진에서 자궁근종이 발견되면 크기가 크다며 수술을 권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폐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서 자궁근종도 자연스럽게 크기가 줄어듭니다. 특별히 과다월경이나 빈혈, 심한 통증이 없다면 폐경까지 기다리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제가 아는 한 산부인과 교수님은 자기 부인이 52세에 7cm 자궁근종이 발견되었을 때 증상이 심하지 않으니 2년만 기다려보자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폐경 후 1년이 지나자 근종 크기가 4cm로 줄어들었고 지금은 특별한 치료 없이 잘 지내고 계십니다. 만약 서둘러 수술했다면 자궁을 적출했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골반장기 탈출증이나 요실금 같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울산에 사시는 53세 정모 여사님은 6cm 자궁근종으로 자궁적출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은 잘 되었지만 1년 후부터 골반 통증과 성생활 시 불편함을 호소하기 시작했고 요실금 증상도 생겼습니다. 의사는 이것도 나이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했지만 정 여사님은 수술 전에는 이런 증상이 전혀 없었다며 수술을 후회하고 계십니다. 자궁은 단순히 임신을 위한 장기가 아닙니다. 골반 장기들을 지지하고 호르몬 분비에도 영향을 미치며 성생활의 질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근종이 있어도 증상이 없다면, 특히 폐경이 가까운 나이라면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6개월마다 초음파로 추적 관찰하면서 폐경을 기다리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는 담낭 절제술입니다. 담석이 발견되면 무조건 담낭을 제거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담석이 있어도 증상이 없는 경우가 70%나 됩니다. 증상이 없는 담석은 1년에 단 1%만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예방적 담낭 절제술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64세 한모 선생님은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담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소화기내과 의사는 나중에 담낭염이 생기면 응급수술을 해야 하니 미리 제거하는 것이 좋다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한 선생님은 다른 병원에서 second opinion을 받았고 그 의사는 증상이 없으면 수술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5년이 지난 지금도 한 선생님은 아무 증상 없이 잘 지내고 계십니다. 담낭을 제거하면 담즙이 간에서 직접 소장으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방 소화 능력이 떨어지고 설사가 잦아지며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바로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게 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담낭 절제 후 대장암 위험이 증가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입니다. 60대 이상 남성의 50% 이상이 전립선 비대증이 있습니다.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자주 화장실에 가고 밤에 소변 때문에 깨는 증상이 생기면 비뇨기과에서 수술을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흔한 수술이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인데 요도를 통해 기구를 넣어서 커진 전립선 조직을 깎아내는 수술입니다. 하지만 이 수술 후 30%의 환자가 역행성 사정 문제를 겪습니다. 사정액이 밖으로 나오지 않고 방광으로 역류하는 것입니다. 또한 10% 정도는 요실금이 생기고 5%는 발기부전이 생깁니다. 수술 후 5년 이내에 20%는 재발로 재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창원에 사시는 68세 조모 선생님은 2년 전에 전립선 수술을 받으셨는데 수술 후 요실금과 발기부전 문제로 크게 우울해하셨습니다. 수술 전에는 단지 밤에 2, 4번 화장실 가는 것이 불편했을 뿐인데 수술 후 삶의 질이 오히려 더 나빠졌다고 하십니다. 경증에서 중등도의 전립선 비대증은 약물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조절됩니다. 알파 차단제와 5알파 환원효소 억제제를 복용하면 증상이 60-70% 이상 호전됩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을 줄이고 저녁 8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제한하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수술은 정말 약물 치료에 반응이 없거나 요로 감염이 반복되거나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경우에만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수술은 모두 병원에서 자주 권유되는 수술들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의사들은 자기 가족에게는 이런 수술을 신중하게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수술의 위험성과 장기적인 합병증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수술은 돌이킬 수 없는 선택입니다. 한번 자른 장기는 다시 붙일 수 없고 한번 고정한 척추는 다시 움직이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second opinion입니다. 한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으면 반드시 다른 병원에 가서 한 번 더 상담을 받으십시오. 특히 대학병원이나 상급종합병원의 경험 많은 의사에게 의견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술에 대안이 있는지 물어보십시오. 대부분의 경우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생활습관 개선 같은 비수술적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물어봐야 할 질문들이 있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생명의 위험이 있나요? 둘째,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나요? 셋째, 수술 후 어떤 합병증이 생길 수 있나요? 넷째, 수술 성공률은 얼마나 되나요? 다섯째, 선생님 부모님이라면 이 수술을 권하시겠습니까? 이 마지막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의사의 대답에서 망설임이 느껴진다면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자신이 지켜야 합니다. 의사의 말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마시고 충분히 알아보고 이해하고 질문하십시오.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보고 같은 수술을 받은 사람들의 경험담을 들어보십시오. 가족들과 상의하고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결정하십시오. 응급 상황이 아닌 이상 하루 이틀 생각할 시간을 가지는 것이 잘못된 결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병원에 대한 불신을 심어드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의사들은 환자의 건강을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병원도 하나의 사업체이고 수술은 병원의 주요 수입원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꼭 필요하지 않은 수술이 권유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현명한 환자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달라지셔야 합니다. 만약 수술을 권유받으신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십시오. 그리고 이 정보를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배우자, 형제자매, 친구들도 언젠가 수술을 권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 오늘 이 영상이 생각나서 한 번 더 신중하게 결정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의 가치는 충분합니다. 댓글에 오늘부터 나는 수술 전에 반드시 second opinion을 받겠습니다 라고 적어주십시오. 이것은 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한 약속입니다. 매일 아침 이 댓글을 보시면서 건강에 대한 현명한 선택을 하겠다는 다짐을 새기시길 바랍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단순히 제 영상을 보기 위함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지식을 얻기 위함입니다. 앞으로도 병원에서 잘 말해주지 않는 진실들, 의사들끼리만 아는 건강 정보들을 계속해서 공유하겠습니다. 한 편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고 불필요한 수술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매일 아침 산책하시는 이웃 할머니, 함께 시장 가시는 친구분, 요즘 무릎이 안 좋다고 하시는 교회 권사님, 허리 때문에 고생하시는 동창, 이분들이 혹시 불필요한 수술을 권유받고 계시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건강을, 아니 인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일반적인 의학 정보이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담하시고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신 후에 결정하십시오.
특히 이미 다른 질환이 있으시거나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께 정보를 제공할 뿐 개인적인 진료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25년간 수술실에서 일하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은 불필요한 수술로 고통받는 환자분들을 볼 때였습니다. 70대 할머니 한 분은 무릎 관절경 수술을 받고 나서 감염으로 6개월간 입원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항생제를 장기간 투여받으면서 신장 기능이 나빠지셨고 결국 투석까지 받게 되셨습니다. 처음 무릎이 아프다고 병원에 오셨을 때만 해도 지팡이 없이 걸으셨는데 지금은 휠체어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만약 그때 수술 대신 물리치료와 운동치료를 선택하셨다면 지금도 건강하게 걸으시고 계실 겁니다. 또 다른 분은 척추유합술을 3번이나 받으셨습니다. 처음 한마디를 고정하고 나니 그 위아래가 문제가 생겼고 또 수술하고 또 문제가 생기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지금은 척추 6마디가 금속으로 연결되어 있고 허리를 전혀 구부릴 수가 없습니다. 양말을 신을 때도 도구를 사용해야 하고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주울 수도 없습니다. 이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 의사가 수술하면 다 좋아진다고 했는데 지금은 수술 전보다 훨씬 더 불편하다고 차라리 그때 통증을 참고 살 걸 그랬다고 후회하신다고 말입니다. 수술은 마지막 선택이어야 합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면 주변 근육을 강화해서 관절 부담을 줄이면 됩니다. 허리가 아프면 코어 근육을 단련하고 자세를 교정하면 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치료입니다. 수술은 칼로 자르고 꿰매는 행위입니다. 한번 손상된 조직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병원에 가시면 의사들이 여러 가지 검사를 권합니다. MRI를 찍고 CT를 찍고 혈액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지를 보여주면서 여기 이상이 있다고 저기 문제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검사상 이상 소견이 있다는 것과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60대 이상 어르신들의 MRI를 찍으면 거의 모든 분들의 척추에서 디스크 돌출이나 협착 소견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모두 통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검사상 이상과 임상 증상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아는 한 신경외과 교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 길거리를 지나가는 70대 어르신 100명을 붙잡고 MRI를 찍으면 90명 이상에서 수술 적응증에 해당하는 소견이 나올 것이다. 하지만 그 90명이 모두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증상이 없거나 경미하면 그냥 지켜보는 것이 최선의 치료다.
이것이 바로 의료계의 진실입니다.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서 의료 과잉으로 유명합니다. 인구 대비 MRI 대수가 세계 최고 수준이고 CT 촬영 건수도 최상위권입니다. 수술 건수도 다른 나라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특히 척추 수술과 무릎 수술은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 2배 이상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의 척추와 무릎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2배나 더 나쁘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의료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병원은 수술을 해야 수익이 생깁니다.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는 수익이 적습니다. 의사들도 사람입니다. 병원 경영진으로부터 압력을 받습니다. 수술 실적이 평가 기준이 되고 월급과 승진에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대부분의 의사들은 양심적으로 환자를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시스템이 수술을 유도하는 구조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할 골든 룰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응급 상황이 아니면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내일 큰일 난다는 말에 속지 마십시오. 대부분의 만성질환은 몇 주 기다린다고 나빠지지 않습니다. 둘째, 반드시 second opinion을 받으십시오. 의견이 엇갈린다면 제3의 의견도 들어보십시오. 셋째, 비수술적 치료를 최소 3개월 이상 시도해 보십시오. 물리치료, 약물치료, 주사치료, 운동치료를 충분히 해보고 나서도 효과가 없을 때 수술을 고려하십시오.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셔도 불필요한 수술의 80%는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것입니다. 의사가 아무리 권해도 최종 결정은 여러분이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질문하십시오. 이해될 때까지 설명을 요구하십시오. 납득이 되지 않으면 거절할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